이번에 가 최초은 후보를 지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초은 화이팅!
최초은 화이팅!
이제 초선 도전하시는데요. 그 시의원에 출마하시게 된 계기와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저는 먼저 이 출마하게 된 계기는 사회복지 실습을 부천에 하면서부터 많은 분들을 만나 뵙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는 평생학습센터 활동가로 활동을 하면서 부천 곳곳을 다니게 되었는데, 어, 부천의 문제점인 주차난이나 어떤 분들이 이제 시민분들이 저한테 아, 이것도 불편하고 저것도 불편하고 이건 발에 걸려서 넘어지고 이런 게 자꾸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다 보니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했는데요. 이제 그런 문제를 내가 직접 해결해보고자 이 시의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시의원 출마를 위해서 준비해 오신 부분이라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한 시의원은 시민과 가장 밀접해 있어야 하고 시민의 문제점이 뭔지를 제일 잘 파악해야 되는 게 하는 일이 시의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우선 부천의 곳곳을 발 한 걸음 한 걸음 다 걸어 다니면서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어떤 게 더 좋은지, 이것은 좋고 저것은 안 좋으니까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걸 파악하는 게 제일 먼저로 생각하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주 좋으면서도 힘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희 부천 제 지역구는 그 공장지대도 많고 낙후된 시설이 많, 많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살기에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조금 무섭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제가 만약 이제 당선이 돼서 열심히 할 수 있다, 활동할 수 있다면 그런 부분 이미지 개선도 할 수 있도록 많이 일하고 싶습니다.
공약 중에 가장 실현할 공약 한 가지만 해주세요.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제일 실현하고 싶은 건 이미지 개선입니다. 저희 도당동, 춘의동, 역곡 일, 이동, 역곡 원미 일동 같은 경우는 어, 다른 도시보다 조금 낙후된 도시라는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조금 뭐랄까 청년들이 다가가기는 좀 거리감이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거리감을 최대한 해소하고 모두가 함께 어, 이 동네도 괜찮네, 이 동네도 좋다라고 느낄 수 있는 이미지 개선을 하고 싶습니다.
주민들이 뽑아주셔야 시의회에 들어가서 이제 의원으로 활동하시니까요.
네.
지역 주민들께 저 호소 한마디, 당부 한마디 좀 해주세요.
처음이라 많이 부족한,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처음이지만 청년인 만큼 발로 뛰는 모습 보여드리고 시민분들의 눈과 발이 되어서, 눈과 발, 귀가 되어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가 최초은 후보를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초은 화이팅!
연로한 후보들이 많다 보니까 당에서도 청년의 여성 신인의 가산점을 줘서 이제 우리도 젊은 당으로 좀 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젊은 세대가 우리 당을 많이 지지할 수 있도록 우리 청년을 공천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청년 세대가 우리 국민의힘에 많은 큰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서 꼭 의회에 들어갈 수 있도록 힘껏 도와주겠습니다.